치성. 영대에서 양위 상제님과 천지신명께 정성을 드리는 의식. 추석 치성은 우리나라 세시풍속 중에서 큰 명절을 기념하기 위해 드리는 치성입니다. 우리 민족에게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큰 명절답게 불리는 이름 또한 다양합니다. 가을은 추수의 계절로 음력으로 칠월, 팔월, 구월입니다. 한가위는 가을의 한가운데란 뜻으로 중추절이라고도 하고 옛말로는 가배 또는 가배일이라 부릅니다. 추석은 음력 팔월 십오일로 가을의 달빛이 가장 좋은 밤이란 뜻을 담고 있어 정월 대보름과 더불어 달이 유난히 밝은 명절입니다. 추석 즈음에는 대부분의 곡식이나 과일이 익기 시작하며 그 중에 먼저 익은 햇곡식과 햇과일을 차례상에 올려 한 해 농사에 대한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추석이 가까워지면 먼저 산소의 벌초부터 합니다. 추석에는 조상님께 차례를 지내고 산소에 가서 성묘를 합니다. 오랜만에 온 가족과 친척들이 모여 음복을 하며 서로의 안부를 전합니다. 상제님의 행적을 보면 천구백이 년 팔월 김영렬이 하운동에서 상제님을 모시고 있을 때 추석이 다가오자 음식을 장만하기 위해 쇠솥을 팔기로 했습니다. 상제님께서는 이를 보시고 솥이 들썩이니 미륵불이 출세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금산사 미륵불이 솥 위에 올라있는 모습을 두고 하신 말씀으로 미륵은 상제님이신 증산, 솥은 도주님이신 정산, 양산의 진리를 암시하여 도의 근원을 밝혀놓은 것입니다. 즉 천하창생을 건지는 진리가 도의 연원인 양산의 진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주 본부도장에서 모시는 추석치성은 한 해 농사의 결실에 대해 상제님과 천지신명께 감사드림은 물론 조상님의 음덕에 고마움을 전하기 위해 드리는 치성입니다. 여주본부도장에서는 음력 팔월 십오일 축시에 치성을 모십니다. 추석 치성에 상제님과 천지신명께서 보살펴주시는 은혜에 대한 감사함과 민족의 큰 명절인 추석을 맞아 양산의 진리를 되새기며 지극한 정성으로 치성에 임해야겠습니다.